시청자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여러분의 천국 가는 길에 계속해서 동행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천로역정 여행, 이번 시간은 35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여행 이야기에 동참하지 못한 분들은요, 꼭 반드시 보고 오늘 여행에 동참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함께 이 시간 또 손잡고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거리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크리스천이 드디어 인사를 하고 이제 중무장을 한 채로 출발하려고 하자 앞서 나왔던 신중, 분별, 경건, 자애 이름의 처녀들이 산 아래까지 이제 동행해 주겠다라고 나섭니다. 산 아래에 도착할 때까지 이전에 하던 이야기들을 다시 계속하며 함께 걸어갑니다. 그러자 크리스천이 말합니다. 올라올 때도 힘들었는데 내려가는 길도 몹시 위태롭군요. <laughs> 그러자 분별이 대답하기를, 물론입니다. 지금은 당신은 겸손의 골짜기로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위태로운 겁니다. 도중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 처녀가 이구동성으로 말하기를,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동행하러 나온 것이지요 라고 덧붙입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한두 번 미끄러지고 말았지요. 크리스천이 이제 산 아래에 다다랐을 때 세 사람이 빵 한 덩어리와 포도주 한 병, 건포도 한 송이를 건네는 것을 보았고 그는 계속 여행을 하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 부분 해설하겠습니다. 제가 산행을 그래도 한 번씩은 하는데 요즘 못하고 있어요. 한 번씩은 하는데 마음의 여유도 없고 할 일이 갈수록 또 많아지는데 몸은 그만큼 좀 안 따라주고요. 그래서 만사 다 제끼고 그냥 시간을 내면 낼 수 있겠지만 좀처럼 마음의 여유가 안 생깁니다. 이런저런 일도 있고요. 제 개인적으로도 있고 교회적으로도 있고 그렇습니다. 산행이라는 것이 올라가는 것은 기본적으로 힘듭니다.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산이 중요한 이유는 사실상 큰 부상은 거의 하산 시에 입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사람이 오르막을 오를 때는요, 기본적으로 하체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몸이 꼿꼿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힘들기는 해도요, 덜 위험합니다. 그런데 하산 시에는 걸음걸이가 아무래도 빨라지는 데다가 비탈은 미끄럽기 때문에 넘어지기가 십상이죠. 저도 영상에서는 안 나오지만 하산 시에 미끄러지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특히 비온 뒤에 산행을 했을 때는 정말 미끄럽습니다. 산이. 바위가 많은 곳은 더 그렇죠. 그래서 최대한 몸을 낮추고 조심스럽게 내려와야 됩니다.
크리스천은 영적으로 중무장을 한 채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데 몸을 낮추지 않고 내려오게 되면 100% 넘어집니다. 이것은 여러분 영적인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영적으로 내가 무장이 잘 되었다고 해서 넘어지지 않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장비를 잘 갖추었다고? 아닙니다. 몸이 꼿꼿하면 넘어집니다. 즉 교만하거나 우쭐대면 안 된다는 거죠. 소위 깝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긴장의 끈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잘 아시는 말씀 나오죠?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영적으로 무장을 했다는 것 자체가 주의를 게을리해도 되고 긴장의 끈을 놓아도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단적인 예로 여러분, 베드로가 그렇게 훌륭한 신앙 고백을 제자들을 대표해서 했지 않습니까? 잘 아시는 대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말했던 그가 곧바로 주님이 이제 십자가의 수난을 이제 이야기하시는 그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뭐라고 합니까? 주여 그리 마옵소서. 단순하게 그냥 만류하는 것 정도가 아니고 아주 격렬하게 반발하고 대항을 한 거예요. 그래서 칭찬에 곧이어 예수님께로부터 어떤 말씀을 들었습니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순식간에 미끄러지는 겁니다. 순식간에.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겸손입니다. 겸손. 겸손이라는 것이 겸손한 척이 있고 진짜 겸손함이 있습니다. 진짜 겸손한 사람은 척이 아니라 그냥 몸에 배어 있습니다. 그것은 현대인에게 있어 겸손은 덕목이 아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요, 겸손이란 말을 전혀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겸손이라는 것이 무슨 주눅 들어있고 매사에 늘어져 있는 그런 어떤 상태가 아님에도 가만히 얌전히 있으면 겸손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겸손과는 거리가 멉니다. 성도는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부터 이미 겸손해져 있습니다. 왜? 당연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었고 내가 소망이었고 내 스스로 구원에 이를 수 없으며 나의 의로는 절대로 천국도 영생도 평안함도 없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것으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신앙생활 전반에 걸쳐 계속해서 필요한 영적인 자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겸손의 골짜기로 인도하십니다. 아름다운 궁전에서 영적인 체험을 하고 겸손의 골짜기로 내려오는 크리스천을 생각합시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겸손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그가 가야 할 길들이 참으로 험합니다. 준비돼야 됩니다. 영적인 체험들을 엄청나게 했잖아요, 지금 이 크리스천이. 그러면 자칫 자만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할만하다 싶을 때 언제나 사고가 터집니다. 긴장의 끈을 놓지 말라는 것은 겸손의 끈을 놓지 말라는 말도 됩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도 다 경험한 바이지만 저도 목회를 하면서 비록 목회 경험이 일천하지만 반드시 솔직히 이제 목회를 오래 하고 신앙생활 오래 했다고 해서 모든 것을 다 경험하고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짧은 목회라고 해도 짧은 신앙생활이라고 해도 경험하게 하시는 바는 개개인적으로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물론 경험치가 많이 쌓이면 많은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절대적인 것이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자, 짧지만 저도 항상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할만하다 싶을 때 위기가 오고 할만하다 싶은 것은 결국 정말 제가 제대로 목회를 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이게. 당연히 위기가 찾아오고 시련이 찾아오고 한 고비를 넘으면 또 조금 있다가 또 한 고비가 오는 그런 패턴. 심지어 지금 너무 평안한 시기인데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에 갑자기 큰일이 터지는 일들이 생기면서 정말로 하나님의 섭리를 다시금 깨닫게 되는 일들이 꽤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도 그 과정을 제가 통과하고 있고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의로우신 뜻이 있습니다. 난다긴다 해도 뭐 있어 보여도 대단한 듯 보여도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피조물. 피조물이 뭡니까 여러분? 지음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지으신 분, 창조주만 위대하십니다. 창조주의 뜻대로 피조물을 마음대로 하실 권리와 능력이 있으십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것 또는 망각하는 것, 그것으로부터 겸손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바울 사도에게 하나님께서 육체의 가시를 주시고 그것을 제거하여 주시지 않은 것도 그로 하여금 겸손하게 만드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그 일을 수행하도록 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은혜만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겸손의 골짜기는 무엇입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게 가난일 수도 있습니다. 바울 사도처럼 어떤 특정 질병일 수도 있습니다. 때론 장애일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는데 순간 그 사실을 잊고 살았던 우리에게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것을 잃어버리게 하는 것도 겸손의 골짜기에 해당합니다. 여러분의 겸손의 골짜기는 어디입니까? 그것은 분명 내리막길입니다. 내 능력을 의지하면 반드시 그 길에서 넘어집니다. 이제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분의 이름으로 이제 일하게 될 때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한 장치가 바로 겸손의 골짜기입니다. 그래서 겸손의 골짜기가 어디 있습니까? 아름다운 궁전에서 나오자마자 그 겸손의 골짜기가 있습니다. 길목이라는 거죠. 또한 겸손의 골짜기는 세상에 대해서는 죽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지 않고 순간순간 즉흥적으로 자신의 능력과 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입술로만 고백하고 진정으로 나의 모든 삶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순간순간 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심령이 완전하게 엎드러져 하나님께 복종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굴복하도록 만드시는 기능입니다. 그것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를 향하신 특별한 사랑이자 배려인 것이지요. 크리스천이 주의를 열심히 기울이고 겸손의 골짜기를 내려옵니다. 마귀가 틈을 노려서 우리를 공격하는 그 일에 빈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계속해서 조심조심히 내려가는 것이죠. 성경에서 이 일을 수행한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고 나서 광야 생활에서 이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자기들의 생각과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작정하심과 하나님이 정하신 그 뜻에 순종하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겸손의 골짜기로 내려가게 하시고 또 내려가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광경을 통해 하나님이 때를 따라 양식을 주실 것을 믿어야 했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마실 것을 주실 것을 믿어야 했습니다. 낮아지고 또 낮아짐으로 그 일을 수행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겸손의 골짜기에서 몸을 낮추기는커녕 더 꼿꼿하게 세우다가 넘어진 것입니다. 이게 쉬운 일이 아닌 것은 크리스천도 한두 번 미끄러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신중 분별 경건 자애가 동행해 준 겁니다. 훈계도 듣고 위로도 받으면서 그렇게 힘든 것을 스스로 극복해야 했습니다. 내려가자 빵 한 덩이와 포도주 한 병과 그리고 건포도 한 송이를 공급받습니다. 다 빠져나온 상태는 아니지만 앞길에 본격적인 여러 관문들이 있겠지만 그것에 앞서서 이러한 것들을 공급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닥칠 펼쳐질 시험을 대비하기 위한 은혜를 확인하고 크리스천에게 공급해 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크리스천이 혼자 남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렇죠? 바로 이런 이유로 겸손의 골짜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천국 가는 길에 계속해서 제가 동행하면서 저도 빵과 포도주와 건포도를 여러분들에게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천국 가는 여정에 동행하겠습니다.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